大家好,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중국어 첫걸음을 도와드릴 고경금입니다. 요즘 매스컴에서는요, 중국어 바람, 중국어를 알면 미래가 보인다, 영어는 기본, 중국어는 필수, 이런 말들을 자주 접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도 아마 이런 이유로 강의를 듣고 계실 거예요. 오늘은 그 강의를 듣는 첫 시간인데 어떠세요? 설레지 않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 설렘을 갖고 강의를 시작하는데요. 앞으로 많은 도움을 주실 멋진 선생님, 양판 선생님 나와 계시네요. 老师您好.
안녕하세요。啊，亲爱的各位朋友，大家好。首先自我介绍一下，我叫杨帆，来自中国，我是一名节目主持人。希望通过我的帮助，大家能够以最快的速度提高你们的汉语水平。谢谢。
네, 양판 선생님은요, 중국 티비 아나운서세요. 아나운서의 정확한 발음으로 여러분의 발음을 책임져 주실 테니까 정말 든든하시죠? 저희 둘이 여러분의 중국어 첫걸음 책임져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초심을 잃지 마시고 중국어와 잡은 손 놓지 마시고 끝까지 저희와 함께 달려봐요.
加油！
加油! 자, 이번 챕터에서는요, 본격적인 수업에 들어가기 앞서 중국어는 이런 거구나 라고 간단히 이해하고 넘어가는 시간 마련해봤습니다. 중국어를 처음 접하게 되면 이것저것 궁금한 게 많은데요. 저도 그랬고요. 그래서 마련했습니다. 중국어, 이런 점이 궁금하다. 인터뷰를 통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내용 모아봤는데요. 함께 보시면서 궁금증 풀어볼게요.
예. 듣기에는 중국에도 사투리가 많다고 하던데 의사소통에는 문제가 없는지 궁금합니다.
네, 중국에는 정말 방언이 많습니다. 어, 중국에는 오십육 개 민족이 한데 어울려 사는 다민족 국가예요. 이 중에서도 한족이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죠. 그래서 중국어를 한족이 쓰는 언어다라고 해서 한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땅덩이가 워낙 넓다 보니까 서로 간에 말이 안 통하는 방언들이 많이 생성되게 되었어요. 그래서 중국 정부에서 표준어를 제정할 필요를 느꼈겠죠. 그래서 제정한 것이 표준어, 바로 부퉁화라고 부르는데요. 지금은 이 부퉁화가 전국 곳곳에 보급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국영방송 씨씨티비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도 전부 다 이 부퉁화로 진행되고 있고요. 또 정규교육도 부퉁화로 진행되니까 이제는 뭐 어디를 가도 부퉁화 하나면 의사소통에 전혀 문제가 없겠습니다.
제가 한자를 좀 알아서 중국어를 하는데 유리할 줄 알았는데 중국에서 쓰는 한자와 한국에서 쓰는 한자가 다르더라고요. 왜 그런가요?
네, 중국어를 기록하는 문자는 한자입니다. 그런데 중국에서 쓰는 한자하고 우리나라, 대만 쪽에서 쓰는 한자는 다르죠. 그 이유는요, 중국에서 천구백오십육 년에 한자 간화 방안을 공표해서 간략화시켰기 때문인데요. 이것을 간체자라고 합니다. 간략하게 줄였다라는 말이 되겠죠? 반면에 우리나라나 대만 쪽에서는 아직도 복잡한 글자 그대로 쓰고 있는데요. 이것을 번체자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예, 어떠세요? 훨씬 획수가 줄어서 간단하게 보이시죠? 왼쪽이 번체자, 오른쪽이 간체자예요. 간체자 하는 규칙은요, 몇 가지만 알면 쉽게 익히실 수 있으니까 별로 어려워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그럼 그 다음 질문 들어볼까요?
중국어 책을 잠깐 봤는데 알파벳이 있더라고요. 중국어는 한자인데 왜 알파벳이 있는 거죠?
네, 중국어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표현 문자가 아니라서 글자만 보고는 발음이 어떻게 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발음 기호가 필요했겠죠? 그것이 바로 알파벳 대소문자예요. 이것을 한어 병음이라고 하는데요. 국제대회에서 보면 예, 중국 선수들의 그 백 넘버 위에 영어처럼 보이는 알파벳들 보이셨죠? 이것은 영어가 아니고 바로 한어 병음이에요. 중국어를 잘하고 싶으시다면 당연히 발음 기호부터 배워야 되겠죠? 그러니까 한어 병음을 열심히 공부하셔야 되겠습니다. 이 한어 병음은 주의하실 것이 영어의 알파벳과는 발음이 다르게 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파벳과는 연관이 없고 한어 병음을 따로 처음부터 익히셔야 되겠습니다. 그럼 그 다음 질문 들어볼게요.
중국어도 자음과 모음이 있나요? 그리고 중국어는 꼭 노래처럼 들리던데 그건 왜 그런 건가요?
네, 중국어에도 자음과 모음이 있습니다. 자음은 성모, 모음은 운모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중국어는 이렇게 성모, 운모, 성조가 더해져서 기본 단위 음절을 이루게 되죠. 중국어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이 성조인데요. 성조는 각 음절마다 높낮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나타내는 그런 음을 성조라고 얘기해요. 성조가 있어서 중국어가 바로 노래처럼 들리게 되는 거죠. 그럼 다음 질문 들어볼게요.
중국의 상용 한자는 얼마나 되나요? 아, 제가 한자에 좀 약해서 걱정인데 설마 그 많은 한자를 다 외워야 되는 건 아니겠죠?
네, 걱정하지 마세요. 왜냐면요, 실제 생활에서 쓰는 한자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상용 한자가 삼천오백 자 정도가 된다고 하는데요. 현대 출판물의 대부분을 차지한다고 하죠. 그러니까 이 상용 한자를 잘 익히시면 중국 사람들과 대화는 물론이고요. 뉴스, 드라마까지 청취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처음부터 많은 욕심 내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익혀나가시다 보면 일상생활에서 쓰는 많은 한자를 익히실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질문들 들어보고 궁금증 해결해 드렸는데 어떠세요? 여러분, 궁금증들 많이 해결되셨나요? 자, 그러면 이제 궁금증도 해결되었고 본격적으로 수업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파 선생님과 함께 학습 포인트 확인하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那现在开始，我们了解一下这个章节的内容。首先将看一看四个声调：啊、啊、啊、啊。下面将看一看韵母：啊、窝、呃、一、乌、吁。然后将看一看声母：波、坡、摸、佛。最后将学习见面及分开的时候用的说法，你好及再见。你们准备好了吗？我们开始吧。
자, 본격적인 발음 수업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준비되셨죠? 선생님은요?
准备好了，
네, 아, 선생님 발음 참 듣기 좋습니다. 꼭 영화 속 주인공 같아요.
谢谢。
네.
<laughs>
자, 중국어 발음은요, 선생님 발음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높낮이가 느껴져요, 선생님. 꼭 노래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것을 중국어로 뭐라고 하나요?
叫做声调。 嗯
네, 성조라고 하죠. 이 성조가 중국어를 얼마나 잘할 수 있느냐, 이것을 좌우하는 관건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성조를 배워볼 텐데요. 중국어의 성조는 모두 합해서 네 개가 있어요. 일성, 이성, 삼성, 사성. 그런데 주의하실 것은 같은 발음이라고 해도 성조가 달라지면 뜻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사다라고 해볼까요? 사다 어떻게 얘기하죠?
嗯，买，
그럼 선생님 팔다라고 하려면?
卖，
네, 이렇게 성조만 달라진 것뿐인데 뜻이 달라지네요.
对，
예, 자, 이 성조를 이제 배워볼 텐데요. 어, 큰 소리로 따라 하신다는 거 잊지 마셔야 돼요. 중국어는 특히 배가 고플 정도로 큰 소리로 따라해야 효과적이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여러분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성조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嗯对，所以大家一定要大声的练习。
예, 그러면 마라는 발음을 가지고 일성부터 사성까지 발음해 볼게요.
嗯，
첫 번째 일성 발음해 볼까요?
妈，妈，
네, 제 일성은요. 높고 길게 음의 변화가 없이 끌어주는 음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런 노래 아시죠? 산, 토끼, 토끼, 야 라고 할 때 산, 이 발음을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솔음 정도에서 길게 음이 떨어지지 않고 유지하면서 내주시면 일성 발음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성 들어볼게요.
马，马，
이성은 위로 올리는 의미예요. 시작하는 의미 낮습니다. 어, 어려우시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뭔가 이상한 일이 있었을 때 어? 라고 하시죠. 어? 라고 하듯이 아래에서 위로 올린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삼 성 연습해 볼게요.
马，马。
삼성은 자신이 낼 수 있는 가장 낮은 음을 내시면 되는데요. 잘 안 되시면 이렇게 해보세요. 뭔가 정말 이상할 때 어? 어? 라고 하는데요. 선생님, 마 맞나요?
对，马，
예, 이렇게 하시면 된다고 하네요. 그러면 사성 연습해 볼게요.
骂，骂。
사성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음인데요. 어, 뭔가 가시에 이렇게 딱 찔렸을 때 순간적으로 아! 이렇게 얘기하시죠. 아! 아플 때, 아, 그러면 아플 때 아! 하듯이 위에서 아래로 톡 떨어지는 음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성부터 사성까지 배워봤는데요. 중국어에는 이 사성 외에 경성이라는 것이 있어요. 경성은 앞에 경자가 가벼울 경자예요. 가볍고 짧게 발음한다 라고 해서 경성이라고 하는데요. 말을 가지고 경성음을 내보자면 마 이렇게 짧게 발음하시면 바로 경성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마라는 발음을 가지고 일성부터 사성까지 발음해 볼게요.
嗯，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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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여러분이 발음하신 것들은요, 모두 뜻이 다른데요. 마, 일성으로 하면 엄마, 마, 이성으로 하면 마 삼배, 마, 삼성으로 하면 말, 마, 사성으로 하면 혼내다 이런 뜻이 돼요. 그러니까 성조가 얼마나 중요한가 여러분 이제는 아시겠죠?
对，在汉语当中，声调至关重要，所以大家一定要注意啊。
예, 리듬감을 타시면서 노래하듯이 연습하시면 되겠네요.
对，有时候汉语就像音乐一样，非常的好听，只要你认真的练习，一定会说好汉语。
맞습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우리 성조를 배웠으니까 성조 표기법 어떻게 되는지 몇 가지 보고 갈게요. 첫 번째, 성조를 표기할 때는 아무데나 하는 게 아니고 주요 모음에다가만 표시를 합니다. 조금 전에 했던 마라는 말을 보시면 M 위에다 하지 않고 아, 그러니까 알파벳 A 위에다가 표기를 했죠. 이렇게 모음 위에다가 표기한다라는 거 기억하세요.
두 번째, 알파벳 I로 되어 있는데요. 그 위에 점을 빼고 성조 표기를 하셔야 돼요. 같이 점이 있는데 위에다가 성조 표기를 하면 굉장히 복잡해지겠죠. 그러니까 간단하게 점을 빼고 그 위에다 한다라는 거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성조 표시법 기억하시면서 다음 순서 넘어가 볼까요? 네, 운모 학습 시간입니다. 중국어에서 하나의 한자를 발음을 하려면 성모, 운모, 성조를 조합해서 소리를 내게 되는데요. 성조는 방금 전에 배웠죠. 운모라는 것은요, 모음에 해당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운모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있잖아요. 뭐라고 하죠?
嗯，说单韵母。
네, 단운모라고 하는데요. 이 단운모는 말 그대로 한 개의 모음으로 이루어진 것을 단운모라고 합니다. 단운모는 몇 개가 있어요, 선생님?
嗯，一共有六个。
그렇죠. 오늘은 이 여섯 개의 단운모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발음되는지 먼저 한번 들어보세요.
啊、我、呃、一、乌、유、
네, 이렇게 총 여섯 개가 있는데요. 하나하나씩 선생님과 같이 배워보도록 할게요.
啊、啊、
이 발음은요, 입을 벌리는 정도가 가장 크고 혀의 위치가 가장 낮습니다. 치과 의사께서 아 해보세요 라고 할 때 아 하듯이 입을 벌려보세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啊、啊、
네, 이번에는 어떤 발음인지 또 들어볼까요?
我、我、
이 발음은 좀 주의가 필요한데요. 우리 말에 오이 하듯이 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오에서 어로 넘어가는 발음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들어보셔야 돼요. 다시 한번 선생님 발음 듣고 비교해보세요.
我、我、
네, 다음 발음은 무엇인지 또 들어볼까요?
呃、呃，
혀의 위치는 오하고 같은데요. 양 잎을 벌려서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는요. 의에서 어로 넘어가는 발음이라고 생각하시고 으 라고 하시면 되는데 선생님 어때요? 맞나요?
嗯，对，呃，
네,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呃，呃，
네, 잘 따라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면 그 다음 발음 연습할게요.
一，一，
예, 이 발음은요, 입의 벌림이 가장 작습니다. 양잎을 벌려서 이 이렇게 치아가 보이도록 한번 해보세요. 김치 하듯이 입을 벌려도 괜찮겠네요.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一，一，
네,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그럼 그 다음 발음 들어볼게요.
呜，呜，
네, 입의 벌림이 가장 작은데요. 오보다는 입을 더 동그랗게 모아주고 발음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깊은 소리가 나오게 되죠. 한국어의 우하고는 다르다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들으면서 비교해 보세요.
呜，呜，
네, 그럼 앞에서 배웠던 네 개의 성조를 우에 붙여서 발음해 볼까요?
呜，五，五，五，
네, 리듬감을 타면서 연습하니까 훨씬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그럼 그 다음 발음 연습해 볼게요.
유, 유,
네, 이 발음은요. 우의 입 모양을 하시면서 발음은 이의 소리를 내주셔야 돼요. 쉽게 하시려면 이렇게 해보세요. 이, 입 모양이 변하지 않죠? 이. 자, 이렇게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유, 유。
네, 오늘 배웠던 것 중에서 난이도가 가장 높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모방과 반복을 통하면 반드시 정복할 수 있게 되실 거예요. 그럼 많이 연습하세요. 네, 이번에는 성모를 배워보겠습니다. 성모라는 것은 발음에서 첫 소리를 얘기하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입술 소리를 배워볼게요. 입술 소리 몇 개를 배워보게 되죠?
嗯，一共四个。
예, 네 개를 배워보게 되는데요. 어떻게 발음되는지 들어보세요.
波、坡、摸、佛。
예, 오늘은 이렇게 네 개의 입술 소리 성모를 배워볼 텐데 하나씩 들으면서 연습해 볼게요.
波、波，
예, 위 아랫입술을 다물었다가 그 사이로 공기를 내뿜으면서 나는 소리예요. 사성으로 발음될 때는 한국어의 쌍비읍처럼 된 소리가 나죠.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波，波，
음, 이런 발음이군요. 다음 발음은 뭘까요?
坡，坡，
예, 마찬가지예요. 위 아랫입술을 마주쳤다가 그 사이에서 공기가 내뿜어 나오면서 이런 발음이 나오게 되죠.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坡，坡，
예, 그럼 그 다음 발음 들어볼게요.
摸，摸，
발음 요령은 방금 전과 마찬가지예요. 위 아랫입술을 마주친 상태에서 바람이 그 사이로 나오게 되는 거죠. 성대를 진동시켜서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들어볼게요.
摸，摸，
네, 그러면 이 모어 발음에 방금 전에 배웠던 단음모 아, 오, 으를 연결시켜서 연습해 볼게요.
妈，摸，么，
아, 그렇게 발음이 되는군요. 그럼 마지막 발음 볼까요?
佛，佛，
예, 이 발음은 영어의 F 발음하고 아주 똑같은데요. 윗니를 아랫입술 안쪽에다 대고 이런 형태로 하시는 거죠. Four라고 하셔야 돼요. 입술끼리 마주치는 게 아니라 윗니가 아랫입술 안쪽에 된다는 거 주의하시면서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佛，佛。
네, 아주 잘하셨네요. 저희가 지금까지 기본 성조 네 가지,
四个声调，
단음모 여섯 가지,
六个单韵母，
성모 중에서는 입술 소리 네 가지.
还有四个声母。
예, 이렇게 배워봤는데요. 크게 소리내서 연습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양판 선생님과 발음 연습 시간으로 넘어가 볼게요.
这里是发音练习时间。为了帮助大家掌握正确的汉语发音，请各位朋友跟我一起做练习。你们准备好了吗？我们现在开始。首先是组合练习。波加啊等于八。我们加上一声的声调，八，八。坡加一等于 p。我们加上二声的声调，皮，皮。摸加一等于咪。我们加上三声的声调，米，米。佛加乌等于夫。我们加上四声的声调，父，父。很好。接下来是比较练习。首先，我们比较的是韵母。第一个，呃、卧、呃和卧，前面是呃、呃，后面是卧、卧。下一组，乌、吁、乌和吁，前面是乌、乌，后面是吁、吁。
接下来是一、ü、一和 ü，前面是一、一，后面是 ü、ü，可以分出区别吗？接下来是声母练习，第一组，八、啪、八和啪，前面是八、八，后面是啪、啪。下一组，怕、发、怕和发，前面是怕、怕，后面是发、发。很好，那继续练习。父、不、父和不，前面是父、父，后面是不、不。好的，接下来练习是声调比较练习。第一个比较是啊、啊、啊和啊，前面是啊、啊，后面是啊、啊。好的，五、五，请注意，前面是五、五，后面是五、五，很好。接下来是吁、玉、吁和玉，仔细听，前面是吁、吁，后面是玉、玉。很好，那最后的比较练习是朗读生词的练习。我想大家不懂生词的意思也没有关系，只可以跟我的音调练习就可以了。请注意听。
不负，不服。前面是不负，不负，后面是不服，不服。再来一遍，不负，不服。很好。下面，皮肤，皮肤，前面是皮肤，皮肤，后面是皮肤，皮肤。再来一遍，皮肤，皮肤。很好，继续，噼啪，琵琶，前面是噼啪，噼啪，后面是琵琶，琵琶。再来一遍，噼啪，琵琶。很好，怎么样？大家经过练习之后，觉得汉语发音难吗？如果觉得不难的话，请继续跟我练习。
네, 양판 선생님과의 발음 연습 시간이었습니다. 기초를 탄탄하게 다졌으니까 이제 간단한 회화 몇 마디 배워볼까요? 중국인을 만났을 때 바로 쓸 수 있는 그런 표현들이에요. 어떤 대화 내용인지 저와 중국인 선생님이 하는 대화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 회화입니다. 你好.
你好，
你好라고 하면요, 안녕하세요 라는 표현이죠. 중국어를 모르시는 분들도 아마 한 번쯤은 써보셨을 법한 그런 이야기인데요. 你好 간단하죠? 이 你好는요, 정말 편리한 것이 시간, 장소, 자, 신분, 구애 없이 그냥 쓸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간단하니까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두 번째 회화 내용 볼까요? 再见.
明天见。
再라고 하면 다시, 见이라고 하면 보다. 그래서 다시 보자, 또 보자 이런 말이 되는데요. 再 자리에다가 明天 내일이라는 뜻이죠. 明天을 넣으면 내일 보자 라는 표현이 되겠네요. 정말 쉽죠? 그러면 회화 일과 이, 양파 선생님의 발음으로 다시 한번 들으면서 연습해 보세요.
你好，你好，再见，明天见。
네, 처음보다 훨씬 잘 들리시죠? 반복해서 듣고 따라하시면 훨씬 더 중국어가 친숙하게 다가오실 거예요.
자, 첫 중국어 시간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시작이 반이라고 하죠. 첫 강의를 듣는 순간 벌써 반은 오신 거네요. 나머지 반은 매일매일 복습을 통해서 채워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배웠던 내용 꼭 잊지 마시고 복습하세요.
好好学习，天天进步，再见。
好好学习，天天进步，再见。